맥북 프로 사용자라면 이 벨킨 오 in 일 USB C타입 멀티 허브 에이브이씨 공공칠 비티가 제공하는 뛰어난 확장성을 경험해보세요. 이 제품은 에이치디엠아이, 유에스비-A, 에스디카드, 마이크로 에스디카드 포트까지 다섯 가지 다양한 포트를 하나로 통합하여 다양한 기기와의 연결이 원활하고 빠르게 이루어집니다.
Artlist dot i o.
무전원 연결 방식으로 작동되어 간편하며 충전 기능까지 갖추어져 있어 작업 중 배터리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사용자들은 연결이 안정적이고 인식이 빠르며 작동이 부드럽고 속도가 빠르다는 평가를 남기고 있습니다. 가볍고 튼튼한 디자인으로 휴대가 간편하며 미끄럼 방지 기능도 탑재되어 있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이 멀티허브는 맥북 프로와의 완벽한 호환성을 자랑하며 다양한 작업 환경에서 신뢰할 수 있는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